Bulldog Distortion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 악기를 접하고서 상당히 놀랐는데, 상당히 지금 현존에 있는 어, distortion effect가 아마 가장 강한 소리가 날 겁니다. 그리고 두 가지 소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어, gain이 두 개, one, two로 나눠져 있어요. 버튼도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첫 번, 그러니까 세팅이 pre 사운드 세팅을 두 가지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 이제 여기에 제한을 한다면 첫 번째 사운드는 뭐 자기가 주로 쓰는 리프 사운드로 한다든가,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운드는 솔로 할 때 하는 사운드. 그래서 그 두 가지 사운드를 separate 해가지고 나누어 가지고 쓸 수 있는 이펙터입니다. 어, 소리를 이제 들려드리겠지만 상당히 강한 dist 어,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원하는 말 그대로 더 이상 더 이상 뭐 더 아까 전에 제가 부스트를 설명해 드렸죠. 부스트는 다른 악기를 도와준다고 하는 어, 어, 이펙터지만 이 Bulldog Distortion은 솔직히 도움이 별로 필요 없는 악기입니다. 그냥 이거 자체로도 이거 자체로도 얼마든지 어, 어, 강한 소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약간 또 제한을 한다면은 그렇기 때문에 에, 약간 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컴플 만약에 다른 거랑 combination을 쓴다고 그러면 컴프레서랑 같이 쓴다고 그러면 상당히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톤이라고 하면은 보통 그 이펙터에 있는 톤의 노브를 손대게 되면은 어떤 약간 미들 사운드가 강해진, 강해지다가 톤을 강하게, 어, 어, 매길 경우에는 얇아집니다. 톤이. treble이 강해지죠. 근데 그 얇아지면서 강하게 낼 수 있는 게 사라집니다. 또. 그게 단점인데 이 Bulldog Distortion의 에, 에, 이, 이 톤은 베이스하고 treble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톤을 treble을 강하게 하더라도 베이스를 강하게 하면서 treble이 강하면서도 베이스가 강한 사운드를 얻어낼 수가 있는, 말 그대로 하드락을 하는 사람들이나 뭐 헤비메탈에 조, 어, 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로 필요한 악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한 distortion. 또, 또 퓨전 같은 데서도 상당히 활용도가, 왜냐하면 꼭 gain을 많이 최대한 써야 돼, 맥시멈으로 써야 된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퓨전 같은 데에도 상당히 활용도가 있고, 말 그대로 어, gain을 최고로 맥시멈 맥시 최고로 해도 그 어떤 노이즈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적습니다. 그리고 소리에 어떤 감당할 수 있는 어떤 파워가 상당히 셉니다. 여러분들이 에, 들어보시면 아마 그걸 느끼실 수가 있, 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이펙터만큼은 제가 약간 어, single coil 픽업은 약간 그 dist를 받아들이는 어떤 노이즈가 많이 세기 때문에 객관적인 평가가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약간 이엠지성 픽업에 약간 dist를 많이 받아들일 수 있는 기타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리를 한번 들어주면 두 가지 소리가 나는데요. 일단 첫 번째 gain one, two가 있고, 이제 그것도 볼륨을 또 세, 그러니까 pre가, 프리앰프가, 그러니까 distortion을 두 개를 합쳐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Gain에다가 gain, 그러니까 gain one에, 그러니까 채널 원에는 gain과 볼륨을 따로 설정할 수가 있고요. 또 채널 투에는 gain to voice라고 해가지고 또 두 번째에 전혀 다른 pre의 사운드를 낼 수 있게끔 하는 또 knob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여러 가지 다른 distortion이나 overdrive가 필요가 없는 완벽한 악기입니다. 정말로 완벽한 악기고 또 튜브에서 나는 앰프 소리가 그대로 재현될 수 있는 소리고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gain one의 소리인데 보십시오. 상당히 어떤 강한 앰프 소리가 나면서도 상당히 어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앰프가 어 지금 거의 clean tone으로 지금 측정이 돼 있고 이렇게 강하게 나온 이거 자체의 소리로서 상당히 큰 앰프의 어떤 어, 어, 어떤 그 뭐 마샬에서 들어봤던 메사부기에서 들어봤던 어떤 그런 강한 락성인 어떤 앰프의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리에서 지금 그리고 보십시오. 이 노이즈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거의 지금 이런 강한 볼륨을 줄이지 않았는데 이런 강한 소리를 내고 있는데도 거의 노이즈가 아, 없습니다. 이렇게 이건 그만치 결론적으로 이 effect에서 감당해낼 수 있는 어떤 gain 자체가 크, 폭이 넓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gain 투에서 보면 전혀 다른 세팅을 다르서 지금 gain 원의 소리가 이거지만 투를 누르게 되면 전혀 더 강하게도 할 수가 있고 더 강한 소리가 낼 수 있고 전혀 컬러가 다른 소리를 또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자체는 distortion을 두 개를 합쳐놓은 거라고 어, 어, 이 장점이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 어, 앰프톤, 앰프톤을 갖다 어떤 여러 가지 어떤 pre 사운드를 두 개를 쓸 수 있는 effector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어, Bulldog Distortion은 말 그대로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 저는 음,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제안하십니까? 이거 하나만 쓰는 것도 완벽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그 부스터의 개념으로 또 앰프와 섞어서도 좋고요. 저는 이, 이 사운드를 컴프레서하고 같이, 예, 왜냐하면 찌그러지는 것 자체는 완벽하게 이 effector에서 재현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다른 부스터가, 아, 아, 부스터를 또 음악을 더 강하, 이건 저 개인적인 얘기지만 더 강하게 쓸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자체로서 강하게 충분한 어떤, 어, 풍부한 사운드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컴프레서를 만약에 걸어 쓴다면은 보십시오. 여기, 여기에서 컴프레서 쓰게 되면 뭐있어? 컴프레서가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다. 컴프레서는 소리를 안정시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거 뺐을 때, 뺐을 때 이 소리도 좋지만 컴프레서 걸어 소리 자체가 상당히 안정되고 이거 자체가 이게 작은 앰프에서는 그렇게 효과가 아, 작게 느낄 수 있겠으나 여러분들이 공연을 하신다든가 어떤 큰 라이브 현장에서 만약에 했다면 이 효과는 엄청나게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건데 컴프레서는 정말로 필요한 악기 중에 부스터 이상으로 필요한 악기이기 때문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게 overdrive가 섞였던 아니면 distortion하고 섞였던. 그래서 말, 어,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디, 어, 그냥 dist만 이것도 완벽한 소리입니다. 또 gain 투에서 나오는 소리 자체가 완벽하면서도 어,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강하면서도 뭔가 선명한 소리가 나는 거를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컴프레서하고 같이 이렇게 해서 combination을 해가지고 제가 아, 쓰는 제, 제가 이 세팅된 제 소리를 한번 어, 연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